그냥 버틸 때랑 확실히 달라요. 마셔봐서 알아요. 링티.
올려줬고요. 그대로 헤더 머리에 맞춰봅니다.
자, 어우.
그리고 슛! 수비에게 막힌 가운데 김경민 슛!
자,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자, 자, 이거 막히면서 자, 들어갔어요.
깔아박스 슛! 아! 들어갔어요! 이지솔!
이지솔.
이지솔의 선제골! 수원에프씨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시종일관 포항이 밀어붙이고 있었던 그런 흐름이었는데, 자, 지금 수원에프씨가 본인들에게 찾아왔었던 이 코너킥 세트피스 상황을 제대로 살려주면서 이지솔의 헤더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나갑니다.
네! 와, 그렇습니다. 수원에프씨 K리그 데뷔골을 기록한 K리그에서의 수원에프씨 데뷔골을 기록한 이지솔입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발리슛 시도했던 김경민이고 이후 장면 여기서 머리로 맞춰 넣으면서 골망을 흔들었던 이지솔.
네, 자, 이미 홍성민 골키퍼 입장에서는 중심을 좀 잃은 상태였고요. 자, 김경민의 과감함과 저돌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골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어, 그렇습니다.
각도가 크지 않았지만 여기서는 슈팅이든 아니면 동료에게 걸리든지 그런 상황을 노렸던 거죠.
음.
그 과감성이 결국에 이지솔에게까지 볼이 연결이 됐었고요.
그렇죠.
수원에프씨가 이 원정에서 선제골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네. 수원에프씨가 공을 뺏어냈고요. 가운데 사박.
자, 사박인데요.
자, 공을 흘려내면서 사박입니다. 사박. 자, 사박 갑니다.
사박입니다. 자, 사박, 사박 들어갔어요.
사박. 사박. 사박.
사박.
사박의 추가골로 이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사박의 시즌 여섯 번째 골입니다.
자, 사박 대단하네요.
와, 예.
움직임과 첫 번째 터치가 좋았기 때문에 자, 뭐 마이크와 함께 지금 골 celebration을 가져가고 있는 사박이고요.
<laughs> 네.
자, 사박에게 연결됐던 볼
자, 여기서 터치하면서 사박이 살 잘 흘려줬어요.
그대로 원터치였거든요.
예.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전민광 선수 입장에서는 자르려고 인터셉트하려고 좀 덤볐던 장면인데 여기서 볼이 빠지게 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박에게는 터치 이후에 그대로 골키퍼와 일 대일로 맞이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아, 그렇습니다.
자, 사박의 왼발을 떠난 볼, 홍성민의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수원에프씨가 원정에서요 이 대 영으로 앞서게 됩니다. 자, 이 침착함 보세요.
아, 예.
결국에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아니라 다리 사이가 벌어지는 그 찰나에 그 사이를 노렸었던 사박이었거든요.
아, 예. 자, 열린 공간에서 낮은 크로스 홍현상 슛!
자, 찬스 이호재, 이호재 찬스, 자, 들어갔어요.
이호재 슛! 골!
홍윤상, 홍윤상입니다.
홍윤상이 만회골을 터뜨리면서 이 대 일 한 골 차로 좁혀내는 포항입니다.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홍윤상인데 일단 이호재 선수의 터닝슛이 있었고요.
그렇죠. 이호재 선수가 상대를 등진 상황에서 홀드업 플레이 상황에서 돌아서면서 터닝 슈팅을 가져가줬었고요.
네,
자, 그러면서 블로킹이 나와줬었고 문전에서도 항상 문전에서는 뒤꿈치 바짝 들고요. 언제든지 볼에 대해서 집중력 가져갈 수 있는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홍윤상 선수의 준비성이 결국에 만회골로 연결이 된 거죠.
이 프리킥을 준비하는 선수 바로 윌리안입니다.
네.
자, 지난 라운드 원더발리골의 주인공이죠.
윌리안!
또 들어갔어요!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두 경기 연속골로 삼 대 일로 만들어버립니다.
자, 구석을 제대로 노렸었던 윌리안이었습니다.
네!
자, 이 교체 투입된 윌리안에게 이 프리킥 찬스가 찾아왔었고 이걸 놓치지 않는 윌리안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수원에프씨가 원정에서요 삼 대 일로 달아납니다.
와, 수원에프씨의 복덩이로 떠오르고 있는 윌리안. 자, 지금 이제 수비벽을 바라보면서 그대로 뚫어냈던 윌리안이었습니다.
자, 홍성민 골키퍼가 손을 뻗어봤었지만 자, 이게 밀어내지는 못했던 거예요.
네. 음,
터치까지 가져갔었지만 윌리안이 밀어쳤던 볼을 손으로 밖으로 밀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지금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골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 누구보다 기쁜 포효를 보여줬던 김원준 감독, 김원준 감독과 함께 자, 예, 꼭 껴안는 모습입니다.
자, 자, 안현범 잘 돌아섰죠.
자, 안현범 잡고 돌아서서 안현범 주고 들어가는 안현범, 안현범!
자, 자, 안현범, 안현범. 자, 이거, 자, 자, 들어갔어요.
자, 컨트롤 헤더!
윌리안 멀티골.
윌리안이, 윌리안이 한 골을 넣어 기록합니다. 스코어 사 대 일입니다.
자, 안현범 선수가 돌아서면서 기회를 만들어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돌아서는 거 보세요. 이게 지금 공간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사방과의 이 대일 원투 패스, 그리고 발을 뻗어봤었던 안현범이었고 그 옆에는요 윌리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윌리안 선수 멀티골, 지난 경기와 오늘 경기까지 지금 도합 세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안현범 선수가 정말 전방에서 매우 매력적인 모습을 스피드로서 보여주고 있었고요.
아, 예.
자, 윌리안의 결정력은요 오늘 정말 짱입니다.
그렇습니다. 이태석. 자, 이 공이 김경민에게, 김경민 뛰어갑니다.
자, 이게 끊겼어요. 자, 김경민, 김경민, 어, 자, 안현범, 안현범 들어갔어요.
김경민 갑니다. 뒤로 내줬고요. 안현범, 안현범!
안현범.
안현범이, 안현범이 수원에프씨 데뷔골을 터뜨립니다.
자, 뭐 시원시원한 슈팅으로 본인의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안현범이고요.
와, 예!
자, 스코어는요 오 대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볼터치가 좀 길었었고, 자, 여기서 김경민의 저돌적인 드리블 돌파, 여기서 한번 걸렸단 말이죠.
네,
그러나 아주 근거리에 있었던 안현범, 이 볼 가져가는데 그대로 지금 본인의 발등에 힘있게 맞춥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경민이 오늘 첫 번째 선제골에서도 저돌적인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김경민이 가져갔었던 저돌적인 자신감 있는 드리블 돌파에서 이 골이 시작된 겁니다.
네.
안현범의 발등 아주 뜨거웠었고요. 수원에프씨 다섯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아, 지난 광주전에 이어서 오늘 포항전까지 수원에프씨의 이적생들의 활약이 정말 눈부십니다.
굉장히 좋은 공격이 한 차례 나왔고요.
공격 상황에서 그리고 김천 선수들이 좀 간결합니다, 플레이가.
네.
아사니, 아사니 다시 한번 열리나요?
또 안쪽이에요.
아사니!
오!
이게 바로 아사니! 아사니는 저 안쪽을 막아야 된다라고 김재성 위원도 얘기를 했었는데,
아, 여기서 너무 쉽게 공간을 만들어 줬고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far post 코너를 공략하면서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아, 퀄리티가 정말 높습니다.
네, 이주연 골키퍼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아사니의 날카로운 왼발 중거리 슛. 오인표 그대로 크로스 헤딩! 다시 한번 정면에서 김승섭, 이동경 골!
어!
광주에 아사니가 있다면 김천에는 이동경이 있습니다. 일 대일 동점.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크로스가 흐르면서 반대쪽에서 완벽하게 또 크로스 상황을 만들어냈고요. 헤딩 슈팅 이후에 빠르게 좋은 위치 선정을 가져가서 컨트롤 이후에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동경 선수네요.
자, 자신의 주발이 아닌 오른발로 감각적인 슛 골을 기록하는 이동경입니다.
그래서 컨트롤이 사실 길긴 했는데 빠르게 반템포 빠르게 왼발이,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시도를 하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이동경 선수는 이번 시즌 칠 호 골.
전진 패스. 자, 그대로 좋은 터치.
자, 김보경이에요.
잡아놓고 넘어졌어요.
김보경입니다. 비케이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아, 엄청난 터치였거든요.
아, 기분도 영리하게 흘려줬고요.
와,
오승훈 선수가 의도적으로 김보경의 발을 낚아챈 것은 아니지만 부딪힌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라운드에서 일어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야고와 오승훈. 야고 슛 골!
야구 들어갑니다.
선제골! 오승훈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여내고 있는 야고입니다. 이 득점으로 리드를 잡는 홈팀 에프씨 안양 유병훈 감독이 주먹을 불끈 쥐고 있습니다.
자, 선제골이 나오지 않는다면 힘이 좀 빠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선제골을 만들어냈다는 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김보경 프리킥 슛 들어갔어요!
저 김보경!
김보경의 추가골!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김보경의 K리그 통산 서른두 번째 득점이자 안양의 유니폼을 입고 첫 골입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득점, 날카로운 왼발을 선사합니다.
자, 이 거리에서는 강하게 찰 필요 없다. 코스만 넘기면 된다라는 것을 김보경이 제대로 보여줍니다.
와, 도움닫기도 거의 없었고요.
네.
가볍게 툭 찍어 찹니다.
와, 오승훈 골키퍼를 얼음하게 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본인의 클래스를 입증하고 있는 김보경입니다.
네, 수비벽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그렇죠.
강한 회전을 주면서 수비벽을 넘기면서 뚝 떨어지게 만드는 김보경의 어, 예술적인 프리킥이었어요.
예, 토마스 툭 찍어 차줍니다. 왼쪽으로
자, 속도감을 늦출 생각이 없어요.
최성범, 김동진도 돌아 들어가 봅니다만 최성범 가운데로 슛 들어갔어요.
저!
오늘 경기 마침표를 찍고 있는 최성범입니다.
네, 사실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대 영과 삼 대 영은 달라요.
그렇죠. 이번 시즌 자신의 두 번째 득점. 최성범 선수가 리드에 무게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아, 니어 포스트 꺾어 차는 슈팅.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안으로 접어놓고 들어오면서 오른발 니어 포스트를 노리는 교과서적인 장면인데 이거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스코어는 삼 대 영. 흘러나왔고요. 최성범 다시 뜁니다. 최성범 하지만 태클. 그리고 김동진
자, 이번에는 김동진 숫자 많아요. 숫자 많습니다.
공격 넷 수비 하나입니다.
못 땄대요.
오른쪽으로 못다 슛 들어갑니다.
못 따! 와, 못다! 김동진, 최성범, 유병훈까지 안양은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다를 외치면서 추가 득점을 만듭니다.
완벽한 득점, 완벽한 역습. 안양의 못답니다.
안양 선수들이 수적 우위를 정말 잘 활용하면서 한 발짝 더 뛰면서 수적 우위를 극대화시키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네, 끝까지 따라가봤습니다만 이림 선수도 홀로 막기엔 역부족이었고요. 모따의 왼발 그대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십 호 골 기록하면서 두 자릿수.
자, 이거는 연결해줘야죠.
네.
그렇죠. 자, 에릭인데요.
로빅손 그리고 에릭입니다.
에릭 들어갔어요. 에릭 바리오스.
에릭의 선취골로 울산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결국에 이 루빅손의 패스를 받았었던 에릭이 자, 첫 번째 터치 후에 본인의 발등으로 강하게 슈팅을 때려주면서 선제골에 성공하는 장면이었고요. 에릭 바리오스입니다.
자, 지금은 안톤이 수비를 딸려나가면서 그 빈 공간이 생겼는데요. 네, 지금 안톤이 많이 나갔어요.
자, 여기서 루빅손. 자, 이거는 네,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보긴 보겠네요. 예.
자, 아슬아슬하게 라인에 좀 걸쳐 있었던 모습인데 여기서 이 대일 월패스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아크 정면에서 상대 수비를 떨궈낼 수 있는 건 바로 이 대일 원투 패스거든요.
예.
자, 루빅손의 패스 그대로 슈팅 가져갔었던 에릭이었고요.
네, 에릭 선수가 이렇게 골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자, 뒷공간이에요.
뒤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대로 감아줘야 돼요.
유강현, 유강현 올려주고요.
자, 반대쪽인데요.
반대편 골!
자, 들어갔어요. 대전 동점골 이명재입니다.
이명재, 이명재 골입니다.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자, 울산을 떠나고 K리그에 돌아오면서 대전의 옷을 입게 된 이명재가 자, 울산의 골문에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뒷공간 파고드는 유강현 선수의 움직임이 있었죠. 자, 지금 중앙 쪽에 서명관 선수가 라인에 지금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볼을 잡지 않고 그대로 수비 뒷공간으로 놔줬기 때문에 이 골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예. 자, 이건 역시나 옵사이드가 아니었다는 최종 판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에 들어오고 있었던 이명재 선수의 쇄도, 그리고 안정적인 인사이드 슈팅. 자, 동점을 만들어내는 대전입니다. 자, 이런 겁니다. 결국 타이밍이거든요.
어, 정재희 빠져나왔습니다.
자, 자, 정재희입니다.
정재희 스피드가 붙었어요.
정재희예요.
정재희, 정재희 한번 멈추고 어, 수비 미끄러졌는데요. 여기서 김준범 골!
자, 들어갔어요. 김준범!
김준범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자, 정재희 선수에게 쏠려 있었던 상대 수비가 있었고 한 명 벗겨낸 이후에 아크 쪽에 있었던 김준범에게 패스가 들어가줬었거든요. 자, 이 슈팅이요. 정말 구석을 향했습니다. 자, 이 장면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제 부분적인 패스가 잘 나와줬었어요. 자, 정재희에게 기회가 옵니다. 자, 울산의 선수들은 정재희를 에워싸고 있을 때 여기 정면에서 지금 김준범에게 찬스가 온 거예요. 서명관 선수가 clearing을 할 수도 있었지만 clearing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김준범 선수는 망설이지 않고 슈팅을 때렸죠. 자, 대전의 두 번째 골입니다.
자, 여기서 미끄러졌었고 김준범 선수가 침착하게 조현우의 빈틈을 찔렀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이 됐습니다.
네.
이탈로가 가운데 쪽으로 연결.
자, 때릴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어요.
자, 오른쪽까지 유리 왼발에 걸렸는데요.
오!
굴절 골!
굴절이 되면서 골!
행운의 골입니다. 유리 조나탄!
왼발 슈팅, 사실 힘이 많이 실린 슈팅은 아니었는데 강현무 골키퍼가 방향을 예측하는 그 반대로 굴절이 됐습니다.
이야, 이게 운이 따르면서 아, 최근에 이제 아내가 아이를 낳았죠. 이제는 아이에게 분유를 먹여야죠.
야, 이 celebration은 최초인 것 같은데요.
어, 새로운데요, 이건? 물병을 짚고 공에 공을 아이로 생각해서 젖병을 물렸습니다.
네.
자신의 아이에게.
유리 조나탄이 안으로 접고 들어오면서 슈팅한 것이 어우, 두 번의 굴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자, 오른쪽까지 일단 루카스. 자, 모처럼 연결이 됩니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낮게 힐.
자, 기회요!
자, 슛! 골! 동점!
조영욱!
조영욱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와!
야, 이거 힐패스가 예술이었습니다.
네, 단 한 번 기회가 왔는데 그것을 완벽하게 마무리한 조영욱입니다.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네, 이렇게 전진하는 움직임과 패스가 나왔을 때 찬스를 맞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야, 모처럼 루카스까지 갔다가 이제 왼쪽으로 연결이 됐죠.
여기에 순간적으로 측면에서 기회가 열리니까 박스 안으로 많은 선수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찬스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아, 황도윤의 힐패스 마무리 조영욱.
자,
조영욱의 이 호 골이 터지면서 야, 이거 또 동점이 되네요.
네.
백구십의 독수가 서 있습니다. 링가 짧게 더 뒤로. 자, 크로스 이제 올라왔고 헤더 골!
저 있어요!
골입니다.
박성훈!
박성훈의 득점이 나오면서 역전을 시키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와, 이거는 완벽하게 준비된 세트피스였습니다. 린가드가 한 번에 올려주지 않고 안쪽으로 밀어주고 오히려 더 좋은 각도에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야, 박성훈 선수 올 시즌 첫 골이고요.
박성훈이 득점을 기록하면서 오늘 김기동 감독의 선택, 박성훈을 선발 명단에 이름 올린 것, 바로 이런 이유도 있다라고 보여줍니다.
그러네요.
어제 안양 경기에서는 김보경 선수가 정말 멋진 프리킥 득점을 만들었는데 이창민!
그렇죠. 이창민 골!
우와!
동점입니다. 다시 승부는 원점.
벽을 넘기기에는 사실 너무 가까웠잖아요. 먼 쪽 구석으로 꽂아버리는 이창민입니다.
어, 그냥 때렸습니다.
올 시즌 두 번째 골, 정말 멋진 프리킥으로 만들어내는 이창민입니다.
자, 육십사 분 후반전 이제 다시 승부는 원점.
와, 이창민 다운 프리킥이 나왔네요.
티아고가 왼발로 가운데 쪽까지 연결. 연결 안 돼 있고요.
오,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어, 있군요. 자, cutback 다시 걸렸고 다시 헤더. 헤더 연결. 최병우 흔들다가 이번에 왼쪽으로 갑니다. 올렸고 반대쪽 헤더 골!
자, 임창우!
자, 임창우의 추가시간 득점! 역전에 성공하는 제주 에스케이에프씨입니다.
와, 공중볼 상황 이후에 유리 조나탄이 공중볼 경합 측면으로 만들어준 볼을 최병욱이 잘 흔들었고요.
임창우는 옐로우 카드가 없었죠.
네, 임창우 이거 옐로 카드 받아도 된다. 이거는 정말 작정하고 벗었어요.
야, 지금 좀 멀지 않아 싶었는데 꼼짝 못하면서 아예 땅에 박히면서 골키퍼가 각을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날아갔습니다.
완벽하게 결대로 강현무 골키퍼의 역동작을 만들 수 있는 영리한 헤더였어요.
야, 이 최병욱이 흔든 거
그리고 이미 추가 시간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체력이 바닥났을 텐데 최병욱의 스피드도 좋았습니다.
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김영빈 이제 센터백들이 슬슬 올라옵니다.
어, 잘 들어왔어요.
김진규예요. 김진규 들어갔어요!
오,
김진규!
김진규!
전북현대 선제골 김진규의 왼발 중거리 포가 터졌습니다.
네, 강상현의 패스 이어받아서 수비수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거리가 생겼고요. 자, 김진규 선수가 첫 터치 이후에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통렬한 중거리 포가 터졌는데요. 자, 김진규 선수 역시 양발을 잘 쓰고요. 왼발로 아주 정확하게 꽂아 넣습니다.
네, 자, 커버가 없다 보니까 그냥 마음 먹고 가볍게 그냥 왼발로 툭 차면서 박정훈 골키퍼도 막아낼 수 없는 위치에 선제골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좋은 궤적으로 빨려 들어간 중거리 슈팅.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기가 막힌 왼발 감아차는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는 뭐 어떻게 설명하겠냐라는 제스처로 선제골에 대한 부분을 기쁨을 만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포획 감독의 이야기는 어떤 내용이었을지 상당히 또 궁금하고, 어, 이승우 선수도 지금의 모습에 대해서 상당히 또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
자, 김태현이 올라오는데요. 송민규, 송민규 크로스!
어, 다시 올라왔고요.
오! 자, 던켜놓은 페널티킥!
어, 좋았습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전진우가 이번에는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예. 자, 콤파뇨.
콤파뇨 성공합니다. 정중앙으로 차넣었습니다.
네, 골키퍼에 대한 움직임까지 확인하면서 본인이 가운데로 침착하게 팀의 두 번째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안드레아 콤파뇨 올 시즌 자신의 아홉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예, 확실하게 페널티킥이 나왔을 때 전문 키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콤파뇨 선수가 확실하게 이 볼을 들고 깔끔하게 처리하면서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전진우는 안 내려오네요.
네, 가운데로 아주 침착하게 잘 성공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채로. 예, 한가운데로 대담하게 차넣은 안드레아 콤파뇨.
네.
유월 K리그 전체 이달의 선수로 선정된 콤파뇨인데요. 칠월에도 득점포를 이어갑니다.
뛰는 게 달라요. 운동 갈 때 꼭 챙기세요. 마셔봐서 압니다. 링티.